어, 칠월 십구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어, 오늘도 이 시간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는 주님의 아들, 딸들에게 꼭 필요한 생명의 말씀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coughs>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대난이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부터 이제 에베소서 어, 본문을 나가겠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을 구십팔 회에 걸쳐서 이제 끝났고요. 음, 사도행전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주일날 에베소서를 나가고 있어서 그래서 어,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에베소서를 새벽기도 때도 같이 해서 어, 주일날 다루지 못한 본문들을 좀 다루고 그리고 사도행전을 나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신약 성경이 스물 몇 권이죠? 스물일곱 권. 스물일곱 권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첫 책인 마태복음으로 우리가 시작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신약 성경의 그 첫, 첫 책이 복음서입니다. 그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죠? 어, 신약 성경에 그 쓰여진 스물일곱 권이 그 배치된 거는 어떻게 해서 배치된 건가요? 우리가 이 쓰여진 순서대로 배치됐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복음서가 네 권이 앞에 있습니다. 그죠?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고, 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먼저 쓰인 책은 어떤 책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음? 마태복음이 아니라 마가복음이 이제 가장 많이 쓰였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인데, 그럼 가장 먼저 쓰인 마가복음보다 마태복음이 먼저 앞에 있는 이유는 왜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왜 그렇습니까? 아, 히브리 성경이 창세기로 시작해서 뭐로 끝나죠? 아니, 구약 성경, 구약 성경. 아, 그거는 우리 성경은 창세기로 시작해서 말라기로 끝나는데, 유대인들, 히브리인들이 보는 히브리 원래 성경은 어, 창세기로 시작해서 역대기로 끝난다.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말씀드린 것 같은데. 창세기로 시작해서 역대기로 끝난다. 그래서 창세기는 어떤 책입니까? 창세기. 족보의 책. 족보들이 나와 있잖아요. 족보의 책이고, 그리고 역대기도 무슨 책이에요? 역대기도 보면은 족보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역대기도 족보예요. 그러니까 히브리 성경은 족보로 시작해서 뭐로 끝난다? 족보로 시작한다. 그래서 신약 성경의 첫 책인 마태복음이 뭐로 시작해요? 족보로. 그러니까 신약 성경을 시작을 뭐로 하는 게 연결이 잘 되겠어요? 구약 성경이, 히브리 성경이 족보에서 족보로 끝났으니까 신약을 시작하는 책도 다른 책보다 마태복음으로 시작하면 족보로 시작하니까 자연스럽게 연결되겠죠. 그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고 시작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태복음이 제일 앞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복음서가 네 개가 있고, 그리고 어, 서신서 들어보셨죠? 서신서가 전부 다 몇 개가 있어요? 음, 스물한 개의 서신서가 있어요. 스물한 개의 서신서. 서신서라는 게 뭐예요? 편지죠, 편지. 그래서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에서 가장 빨리 쓰여진 책은 어떤 책이다? 신약성경 전체 스물일곱 권 중에서 바울서신이다. 바울서신. 예. 바울서신 중에서도 데살로니가서가 가장 먼저 쓰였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서가 보통 오십 년에서 오십삼 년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먼저 본 마태복음이나 이런 것들은 그 후에 쓰여진 거예요. 그래서 바울서신이 가장 먼저 쓰였다. 그리고 바울서신의 독자는 누구예요? 어, 교회. 특정한 교회. 교회에 보낸 편지다. 그래서 우리가 바울서신을 읽을 때는 뭘 이해해야 돼요?
아, 그 교회에 이런 상황이 있었구나. 그래서 우리가 바울 서신을 읽을 때는 그 바울 서신에 나오는 모든 내용 하나하나를 어떻게 일반화해서 다 적용하면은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래서 그, 그 교회의 특수한 상황을 이해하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본문을 해석하고 이해하는 게 바람직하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중요한 것은 음, 왜 중요하냐면은 그 일반 서신 수, 어, 서신 스물한 개 중에서도 바울 서신이 몇 개나 있어요? 열세 개나 있죠. 그러니까 바울이 우리 신약 성경에서 차지하는, 성경 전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높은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그 서신서 중에 하나인 이제 바로 어떤 서신이에요? 에베소서를, 에베소서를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게 됩니다. 어, 저가 개인적으로 참 에베소서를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십 년을 넘게 교회에 대해서 교회 갱신을 하고 건강한 교회, 바른 교회를 세우게 했었기 때문에 에베소서를 많이 읽고 좋아하게 됐어요. 음, 에베소서는 주로 다루는 내용이 어떤 겁니까? 교회에 대해서 다뤄요. 그래서 교회론의 정수라고 부릅니다. 아, 클라인 스노드 글래스 교수라고 있는데 에베소서 전문가인데 이분은 에베소서를 신약 성경의 스위스 이렇게 표현했어요. 신약 성경의 스위스, 그리고 바울 신학의 절정, 그리고 왕관, 그리고 사람이 만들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작품, 이 정도로 아주 극찬을 했습니다. 아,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로마서가 복음의 가장 순수한 표현이라면 에베소서는 복음을 가장 숭엄하고 가장 엄위롭게 표현한 서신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에베소서 첫 시간이라 에베소서에 대해서 또 서신서에 대해서 일반적인 개론을 제가 이야기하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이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사 절이에요. 같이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일, 이 절은 인사말을 한 거죠. 그죠? 일, 이 절은 인사말을 했고 바로 이제 뭐로 들어가요? 어, 처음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거 찬송하리로다 하잖아요. 이걸 우리가 찬송시라고 해요. 굉장히 독특한 형식인데 에베소서에 나오는 찬송시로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절은 인사 말씀, 인사말이고 삼 절부터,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죠. 삼 절부터 십사 절 찬송하리로다 시작해서 뭐로 끝나요? 찬송하게 하려 함이로다 이렇게 끝나죠. 찬송에서 이게 찬송시예요. 독특한 형, 형사, 형, 특징인데, 그래서 찬송시다. 근데 그 중에서도 찬송시 전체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나눌 것은 짧게 끊어서 삼 절 그리고 사 절 이렇게 나눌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죠? 이렇게 에베소서에는 누구에 대한 찬양이 가득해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가득합니다. 에베소는 어디에 있습니까? 터키죠? 오늘날 터키. 터키의 에게의 가장 중요한 항구였어요. 에베소가 지역적으로 유명했던 이유는 왜 유명했어요? 아주 당시에 아주 대단했던 여신이 있었죠. 신전이. 어떤 신이에요? 아데미라는, 아데미라는 신전. 그래서 그 신전이 얼마나 크고 화려했는지 고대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라고 불리는 파르테논 신전 들어보셨죠? 이 파르테논 신전보다 네 배가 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도시가 컸고 그리고 우상 숭배, 아데미에 대한 숭배가 대단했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 삼 절에서 십사 절을 우리가 베라카라고 부릅니다. 베라카. 베라카는 찬양시예요. 그래서 삼 절에서 십사 절이 전부 몇 문장인가요? 한번 보세요. 몇 문장인가? 삼 절에서 십사 절이 몇 문장인가요? 되게 많죠? 예? 일단 뭐 절로 다 나뉘었으니까 굉장히 많죠? 그런데 이게 원래 헬라어로 하면 한 문장이에요. <laughs> 한 문장. 예. 그러니까 열두 줄이 아니라 실제는 원래 헬라어로 보면 한 문장이다. 그래서 고대 헬라어 가운데 가장 긴 문장입니다. 이백두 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한 문장이다. 그러니까 끊어지는 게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가 다예요. 이렇게 긴 문장입니다. 삼 절에서 보니까 바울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누구라고 소개합니까? 네, 맞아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면 곧이라는 표현들이 있잖아요. 곧이라는 표현이 나오면 곧의 앞에 있는 말과 뒤에 있는 말이 같은 거예요. 동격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곧 대신에 쉼표를 쓰기도 하고, 하나님, 하나님이 누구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시다. 이렇게 하나님을 정의하고 있죠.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다. 뭘 주었습니까? 어디에 있는 신령한 복이에요? 하늘에 속한. 예, 근데 그 앞에 또 뭐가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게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그 복은 신령한 복입니다. 그런데 그 신령한 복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땅에 있는 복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복이에요. 그리고 누구한테 주셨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어요. 이게 핵심이죠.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뭘까요? 바울이 하늘을 말할 때 바울은 땅에 대한 반대 개념으로 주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영적인 것을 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뭐 신비로운 뭐 이런 것들이 아니라 땅에 대한 개념, 물질적인 것에 대한 반대 개념으로 하늘에 속해 있고 그리고 영적인 복을 말한다. 그리고 중요한 핵심은 이것은 누구에 속한 것이다? 성령께에 속한 것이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을 한 겁니다. 어, 찰스 하지라는 신학자가 있는데요. 이 신령한 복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이 축복들은 그저 영혼에 속한 것이기 때문에 신령한 것이 아니라 성령에게서 나온 것이기에 신령하다. 성령의 임재와 영향력은 그리스도가 사신 커다란 축복이다. 그러니까 신령한 복이라는 것은 뭐 신비한 체험이나 뭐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주는 거예요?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다. 그래서 신령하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이 찬양받기 합당하신 이유를 사 절에서 설명하는데요. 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러니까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게 이 바울의 찬송시의 주제예요. 그런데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나오는데 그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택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왜 찬양해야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창세 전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이유 하나로 우리는 하나님을 늘 찬양하고 경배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복을 주셨는데 어떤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어디에 속한? 그걸 빼먹으면 안 돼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다. 이게 오늘 바울이 전하고자 하는 말씀의 핵심입니다. 창세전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셨다고 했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선택을 해? 내가 선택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걸 듣고 많이들 고민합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선택교리라고 하죠. 그래서 천오백오십팔 년 칼뱅은 제네바 성 베드로 교회에서 에베소서를 설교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는 논증에 의해서나 이성에 의해서나 하나님이 어떻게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셨는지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선포하심으로 그것을 안다. 그리고 믿음 안에서 깨닫게 될 때 그 진리가 충분히 스스로 입증되는 것을 체험한다. 그러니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았다는 것, 선택했다는 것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없는 부분이라는 거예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성경에서 그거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하지 않다. 다만 그냥 오늘 에베소서 본문을 통해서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하나님 말씀으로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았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어, 그러므로 선택이라는 것은 사랑 안에서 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선택해 주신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는 바가 있다는 거죠. 그게 무엇입니까? 네, 바로 그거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되어서 그냥 이 세상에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흠이 없다는 표현인데, 흠이 없다는 언제 쓰이는 표현입니까? 흠이 없다. 기스가 안 났다는 거잖아요. 음, 이게 주로 어디에 쓰이는 표현이죠? 제사, 제사. 구약 성경에서 제사. 하나님께 뭘 드릴 때요? 네? 제물을 드릴 때 흠이 없는 걸 드리죠. 흠이 없는 걸. 그죠? 바로 즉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어떻게 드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흠이 없게 드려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고 우리에게 뭐가 없기를 바라세요? 흠이 없기를 바라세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처럼 우리도 하나님처럼 어떻게 되길 원하세요? 거룩하길 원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바라는 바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린 거, 드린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노래를 부르고 기도를 하고 박수를 치고 엎드려 절하고 이런 것만을 의미하지 않고 그 참된 의미는 뭡니까? 우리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고 흠이 없게 빚어지는 것.
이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죠. 그게 진정한 하나님을 뭐 하는 거예요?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매일 나와서 예배를 드려요. 새벽 기도회를 드려요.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런데 정작 세상에 나가서 사는데 그 삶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거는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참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는 예배당에 나와서 하나님께 겸손하게 온 마음과 온 몸을 다해서 찬양하고 기도도 드리고 경배하지만 그렇게 경배한 만큼 어떻게 해야 돼요? 보냄받은 세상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내가 어떻게 해요? 입을 내 생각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입을, 입을 사용하고 손과 발을 사용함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흠이 없고 거룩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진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죠. 그게 진짜 하나님을 경배하는 거죠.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복을 주셨는데 그 신령한 복을 받은 우리가 흠이 없고 거룩하게 빚어져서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어, 탐 라이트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이 무엇을 경배하느냐가 당신이란 사람을 만들어 줄 것이다. 다시요. 당신이 무엇을 경배하느냐가 당신이란 사람을 만들어 줄 것이다. 거기다가 그 경배하는 대상을 넣으면 그게 바로 무엇을 결정한다? 나란 존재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내가 돈을 경배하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는 거예요? 돈을 쫓아 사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 자리에 명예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명예를 쫓아 사는 사람인 거예요. 그 자리에 내 가족을 넣으면 어떻게 돼요? 나는 가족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는 피조물로서 오늘 본문을 보니 누구를 경배하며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사는 사람이에요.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찬양하며 산다면 나머지 것들보다 우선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내가 여전히 돈을 사랑하고 내가 여전히 세상의 성공을 사랑하고 내가 여전히 하나님보다 가족을 더 사랑한다면 우리의 그 찬양과 경배는 뭔가 잘못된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다고 말은 하고 신용을 하지만 사실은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죠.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우상이라고 하죠. 우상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보다 다른 무언가를 더 높은 자리에 놓고 좋아하는 거죠. 그게 돈일 수 있고, 그리고 그게 남편일 수 있고, 자녀일 수 있고, 그리고 세상 성공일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겐 쾌락일 수 있고, 누군가에겐 자존심일 수 있고, 명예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무엇을 경배하시나요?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을 경배하시는지요? 마음을 다해 입술을 다해 그리고 손과 발을 다해 하나님을 경배하며 그리고 거룩함과 흠이 없는 제물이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시는지요? 우리는 하나님께 자녀 삼은 구원의 은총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럼 그 은혜를 받은 자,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성품으로가 아니라 그저 값없이 주신 그 은혜를 받은 자라면 마땅히 은혜를 준 자에게 경배하고 찬양하며 감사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그 마땅한 것도 행하지 않는다면 참 배은망덕한 존재가 되겠죠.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생명, 영생을 주신 하나님만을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찬양하길 원합니다. 그것은 예배당에 나와서 찬송가를 부르고 기도하고 그리고 엎드려 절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일상의 삶에서 내 보냄받은 보냄받은 세상 속에서 가족들과 이웃들과 직장에서 직장에서 그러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삶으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만을 경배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그런 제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일상에서 내 생각대로 그리고 사탄이 원하는 대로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지배받아서 성령의 말을 하고 성령님 따라서 행동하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여.